선생님, 이간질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
음.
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?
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이간질을 한다는 것 자체를 모를 것 같지. 알아.
알아요?
알아. 왜 그러냐면 이간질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어떠한 것들을 숨기거나 감추고 싶거나 아니면 그런 거에서 자기 혼자만 모면해서 빠져나오고 싶거나 이럴 때 이간질을 시켜. 둘 사이를. 그러니까 이간질 시키는 사람들은 항상 숨기는 게 있는 사람들이 이간질을 시키는 거야.
어떻게 대처를 해야 돼요?
이간질 시키는 사람은 삼자대면이 가장 좋지. 나는 그렇게 생각해.
음.
터트려야 된다는, 언제고 한 번은 망신을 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. 그런데 뭔가 기회를 줘서 바뀔 수만 있다 그러면 뭐 단도직입적으로 뭐 이런저런 얘기나 증거를 가지고 그 사람을 반박해서 사과를 받거나 아니면은 뭐 그 사람이 잘못을 인정하거나 이러면 되겠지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어도 인정 안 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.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거 가지고 뭐 그때마다 삼자대면을 할 수는 없겠지만 한 번쯤은 아, 이렇게 하다가 망신당하는 수도 있구나를 그 사람도 알아야 되지 않을까. 항상 그렇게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계속 그러는 거야.